자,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온 예배드리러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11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는 8편을 보고 이제 9편, 10편을 이제 넘어가고 이제 11편을 우리 함께 보는데요. 시편 11편 오늘 본문이 아닌 시편 10편은 저자가 알려지지 않는 저자 미상의 비탄시입니다. 부조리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간구하는 그런 호소하는 비탄시가 시편 10편의 시입니다. 제가 주보에다가 작은 글씨로 시편 10편 1절에서 13절까지를 다시 이제 그 밑에 기록을 해뒀는데요. 적어뒀는데 여러분들 한번 시편 말씀을 함께 보기를 바랍니다. 저는 공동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개역개정 성경을 보시면서 비교하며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제 공동번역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해서 또 이 사람의 어떤 심정을 좀 더 쉽게 이제 그의 감정을 좀 우리가 이제 현대적인 어떤 언어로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공동번역으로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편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야훼여 어찌하여 멀리 계십니까? 이토록 곤경에 빠졌는데 모르는 채 하십니까? 악한 자들이 으스대며 미약한 자를 박해합니다. 저들이 던진 올가미로 저들을 덮치소서. 악한 욕망 품고도 자랑스레 뽐내고 탐욕으로 악담하며 야훼께조차 코웃음을 칩니다. 악한 자 우쭐대며 하는 말, 벌은 무슨 벌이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것이 그의 생각 전부입니다. 당신의 심판은 아랑곳 없이 날이면 날마다 그의 생활 흥청거리고 반대자를 비웃으며 내가 망하는가 두고 보아라, 나에게 불행이란 없으리라 하고 스스로 다짐을 합니다. 내뱉으면 저주요, 입안에 찬 것은 거짓과 폭언, 혀 밑에는 욕설과 악담뿐입니다. 마을의 길목을 지켰다가 죄 없는 자 쳐 죽이고도 두 눈을 부릅뜨고 가엾은 사람을 노립니다. 숲속에 숨은 사자처럼 불쌍한 놈 덮치려 불쌍한 놈 기다리다가 그물을 씌워 끌고 가서 죄 없는 자를 치고 때리며 가엾게도 거꾸로 때리고 하는 말이 하나님은 상관없지 영영 보지 않으려고 얼굴마저 돌렸다. 일어나소서 야훼 나의 하나님, 저들을 내리치소서. 가련한 자들을 잊지 마소서. 악인들이 어찌 감히 당신을 깔보며 벌받지 않는다고 내깔일 수 있사오리까. 아멘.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폭행을 해도 이제 미안한 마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살인죄를 저질러도 살인을 해도 심신미약이라고 막 주장해서 이제 형을 받으면은 사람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고작 3년 이렇게 형을 받고 나오는 그런 어떤 시대입니다. 유괴하는 사람들, 유괴가 얼마나 무서운 죄입니까? 근데 유괴하는 사람, 인신매매하는 사람, 그리고 강간자, 사기하고, 그리고 다단계로 수많은 사람의 어떤 고통을 주고, 또 보이스피싱을 해서 남의 돈을 정말 거짓말로 그 가정을 한꺼번에 한 번에 무너뜨려 버리는 그런 어떤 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시편 10편의 말씀을 보면은 삼자의 입장에서는 아, 악인들이 세상에 많지, 그렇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 중에 한 사람이 이 악인에 의해서 일어났던 어려움에 빠져 있다든지, 예를 들면 보이스피싱에 여러분들이 큰 재산을 잃었다든지, 아니면 어려움을 다른 일을 당했다든지, 그런 어떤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대하게 된다면은 이 시편 10편 말씀이 굉장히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도 또 이제 크게 다가올 그런 어떤 말씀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악한 사람들은 잘 산다는 데 있습니다. 되게 악한 사람들이 다 잘 사는 건 아니겠지만, 악한 짓을 하다가 잡힌 어떤 경제사범이라든지 아니면은 폭력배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삶 자체가 굉장히 흥청망청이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또 특별히 이제 경제사범이나 이런 사람들은 사기를 친다든지 이런 그런 어떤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비행기를 타더라도 비즈니스 타고 다니고 골프 치고 클럽에서 소주 안 먹고 양주 먹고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목소리가 되게 큽니다. 아무튼 시비가 붙더라도 이러한 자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함에도 소리가 크고 마치 자기가 큰 권세를 가지고 있는 듯이, 아니면은 큰 해악을 끼칠 것 같이 두 눈을 부릅뜨고 위협을 가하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교활하죠. 악인들은 어른을 희롱하고 때리고 겁박하고 거짓말하는데 그 거짓말을 정말 자기도 사실같이 말합니다. 확신범같이 말하는 거죠.
악인들에게 대들다가는 고소를 당하고 소송을 당하고 명예훼손을 그런 어떤 당하게 되고 심지어 이민을 가야 되는 그런 어떤 어려움을 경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살아가는 우리 시대에도 이런 어떤 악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있고 또 그런 걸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시편 10편 또한 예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 10편은 난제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세상에 반복되는 풀 수 없는 이런 난제. 그래서 시편 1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라고, 이제 여호와여 어찌하여 라고 이렇게 애통으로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면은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라고 이제 묻게 되는 거죠. 시편 10편의 이 작자 미상의 시인뿐만 아니라 하박국 선지자도 동일했습니다. 하박국 1장에 보면은 하박국도 동일하게 어찌하여 하며 탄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하박국 1장 2절과 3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하박국 시대도 이런 악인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전혀 간섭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고통당한 자들이 너무나 있었다는 거죠. 하박국은 이것을 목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거죠. 원래 시편 10편과 시편 11편, 오늘 성경 본문 11편은 관계가 없는 다른 어떤 이제 시편입니다. 시편 10편은 이제 작자의 미상이죠. 시편 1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근데 대신 시편 9편과 시편 10편은 한 묶음의 시라고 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이라든지 라틴어의 불가타역 같은 경우는 시편 9편과 10편을 한 시로 이제 묶어놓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제가 성경 본문을 정했던 11편과 10편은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어떤 시입니다. 근데 그렇게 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이유는 시편 10편의 답답함이 어떻게 보면은 답답함과 간절함에 대한 해답이 시편 11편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시편 11편 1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이 배경 상황은 다윗이 사울에게 피신할 때 쓴 그런 시입니다. 그는 곤고하고 어려운 그런 처지에 있었고 사울과 그의 대적들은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벗들이 다윗에게 이러한 위기에서 벗어날 것을 조언을 합니다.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다윗의 반응이 1절에 나타나는데요. 그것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찌함인가? 라고 이렇게 되묻는 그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악이 판을 치는 상황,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나 그렇게 하는 답답함과 분노가 있습니다. 그 답답함과 분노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찌하여 악인이 득세하는가 라는 그런 의문과 그런 어떤 간구이기도 합니다. 다윗의 친구들은 현실적인 방편을 찾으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재한 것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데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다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친구들은 조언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잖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하는 다윗과 그 친구들이지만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부재한 상황에서 다른 방법을 찾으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런 어떤 현실적인 어떤 이야기를 친구들이 하고 있죠. 근데 다윗이 그에 대한 어떤 답변이 아니요 라고 한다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여호와께 피하겠다 라고 다윗이 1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이 어찌하여 하나님은 침묵하시나라는 질문에 하나님께 피하지 못함이 어찌함인가 라고 도리어 시편 11편에서 다윗이 화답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제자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몸과 자기의 피를 먹지 않으면 내가 영생을 얻지 못한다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수많은 제자들이 충격에 빠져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어렵도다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를 배척하고 수많은 제자들이 떠나게 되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이렇게 묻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정말 예수님이 구주인가? 이런 말을 하는데 정말 이 사람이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인가? 따라다니다가 결국 예수님을 포기하고 배척하고 다 떠나버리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때 제자들에게 12제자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말하죠. 요한복음 6장 67절 이후에 보면은 예수께서 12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아멘. 다윗과 베드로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재한 것 같이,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왜 하나님 역사하지 않지? 수많은 사람들이 그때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믿음을 포기하는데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피하지 못하는 것이 어찌함이냐, 당연하게 하나님께로 가야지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지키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 또한 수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배척하고 떠날 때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2절 보면은 한번 보십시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활을 당긴다는 것은 잠시라도 지체할 수 없는 급박한 상황을 말하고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두운 데서 라고 이렇게 표현은 이제 악인의 장소를 뜻하는 곳으로, 악인은 밝은 곳에서 해악을 끼치지 않죠. 악한 사람은 뒤에서 숨어서 그런 일을 하죠. 거짓말을 꾸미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밤에 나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그 밤에 나가서 예수님을 이제 넘겨줄 그런 음모를 꾸미게 되는 거죠. 어두운 곳은 이제 성경에서 이제 뭐 밤이 어두운 것도 있지만 영적인 의미의 어두운 것은 사탄이 역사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이 거처하는 곳이 어두운 곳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될 수 있으면은 어두운 곳, 밤도 밤이겠지만 같이 하지 않아야 하는, 또 같이 모이지 않아야 하는 장소, 이런 곳에서는 어두운 장소는 주의하고 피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3절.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영적인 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재앙이 됩니다. 자, 여기서 터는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상황이 어떠하든 악인이 날뛰든 승승장구를 하든 그럼에도 견고한 터인 하나님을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하여라는 상황에서 어찌함인가라는 믿음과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믿음의 터라는 거죠. 그 터가 하나님이 무너지면은 모든 것들은 실패하고 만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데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에게 느껴지는 부재 상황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떠나버린다면 그것은 반드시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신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믿음에 대해서 온전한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뿐 아니라 이사야서 26장 3절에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그를 붙드시나니 그는 주를 신뢰하기 때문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의 평강으로 도우시나니 그가 주를 신뢰합니다 라고 한다는 거죠. 그 바른 그런 어떤 믿음과 견고한 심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의 삶, 인생을 살아갈 때 믿음을 까먹는 일들이 너무나 많고 이해되지 못한 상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때 믿음의 틀을 놓쳐버리게 된다면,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그때부터는 도미노와 같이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만다는 겁니다. 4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기서 성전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시인데 다윗 시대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없었죠. 솔로몬 시대 때 성전이 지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사람 자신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한 사람의 인생입니다. 성전은 믿음이 머문 곳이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다윗의 신앙의 표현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성전 안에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이 그 믿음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죠. 5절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여호와는 사람 안에서 그 믿음을 감찰하십니다. 감찰이라는 뜻은 원어에서는 연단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부재한 것 같이 여겨지는 그런 암울한 상황에 의인을 던져놓고 그 사람의 믿음을 연단하신다는 거죠. 요셉처럼 감옥에 하나님은 던져놓는다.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불러놓고 그곳에 흉년을 생기게 해서 믿음을 연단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시작도 어찌하여 시편 시편에 그런 간구와 그런 답답함의 신앙으로 시작할 수도 있지만 결론은 끝은 시편 11편 다윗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께 피하지 못함이 어찌함인고라고 끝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러한 견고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6절 보십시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악인을 미워하십니다. 여기서 미워하다는 것은 히브리 표현으로는 증오하다라는 말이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악인을 증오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의 승승장구에 속지 말고 그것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증오하신다는 거죠. 그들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불과 유황에 태우는 바람이 그들을 태워버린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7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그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어디로 피난해야 됩니까? 어디로 피신해야 합니까? 사람들은 조언을 합니다. 여호와의 부재가 있는 그런 것 같은 상황에서 여호와가 아닌 딴 곳으로 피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다윗은 아니요 라고 이야기하죠. 다른 곳이라 하면 어찌함인고 라고 이러한 신앙적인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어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부재를 그리고 내 삶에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절에도 가보고 아니면은 점도 좀 쳐보고 사람에게 가서 부탁도 하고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하게 조언을 한다는 거죠. 그것에 시간을 투자하게. 그래서 정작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는 못하게 만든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간절히 간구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게 한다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 간구해야 되는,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왔을 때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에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죠. 그곳에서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이 생기죠. 이게 초기 아브라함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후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조상으로 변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시작은 어찌하여 하나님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왜 내한테 이런 일이 생깁니까? 라는 그런 어떤 비탄과 그런 어떤 아픔, 그런 어떤 것들로 시작할 수는 있지만 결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함인고, 내가 여호와께 피하지 않는 것이 어찌함인고, 다윗과 같은 그러한 어떤 화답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견고한 틀을 여러분들이 지탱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답답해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55장에 보면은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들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견고한 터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 생각에는 왼쪽으로 가는 것이 정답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라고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혼란스럽고 어떨 때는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분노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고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은 얕고 하나님의 생각은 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의 창조주시고 인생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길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난제에 의해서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욥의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시험하셨습니다. 그 마음 중심을 감찰하신 거죠. 일종의 테스트를 하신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평생 감찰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정말 바른 믿음, 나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을 자라게 하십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감찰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치 경찰, 검찰 그런 것 같이 우리의 어떤 것들을 잡아서 죄를 밝혀내서 우리에게 벌 내리시려고 전혀 그렇지 않죠. 만약에 그러셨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러 오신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신다는 것은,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신 것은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셔서 그 믿음의 크기만큼 축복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면 축복도 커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조그마한 작은 공기에 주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큰 대야 주기를 원하고, 아니 대야가 아니라 또 하나님의 그 믿음의 크기에 따라서 큰 수영장과 같은 바다 같은 은혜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겠죠. 그래서 그 믿음을 우리에게 자라게 하신다는 거죠. 인생의 순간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지키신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11편 다윗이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굉장히 암울한 상황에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나타나지 않는 그런 어떤 임재가 없고 그런 어떤 혹독한 상황 속에서 친구들이, 사람들이 조언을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곳으로 피해라. 다른 방법을 강구해봐라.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근데 다윗은 아니요. 나는 여호와께 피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축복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거죠. 여러분들도 이 믿음을 꼭 소유하셔서 어떤 여러분의 삶의 상황 속에서도 이 믿음으로 승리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 함께 잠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